바쁜 오월을 끝내고 생존 신고합니다. 영춘화 애정만큼 한 보따리 샀습니다. 플레임 장미. 꽃잎 끝부분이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왕관같이 뾰족뾰족. 활짝 펴지면 독특해서 매력있어요. 스프레이 작약을 많이 쓸 것 같아서 샀는데 피면 얼굴이 많이 커지고요. 핑크색 알사탕 같은 작약들 구매할 땐 꼭 요 상태를 추천해요. 카네이션 고급스럽죠? 요건 유카리 체리라는 카네이션이에요. 고를 때 피지 않고 꽃잎이 모여있는 게 좋아요. 이 아이들이 나중에 꽃잎이 이렇게 활짝 펴져요. 오래 보시려면 꽃잎이 모아진 걸로 픽! 색감이 러블리한 카네이션들. 활짝 피니까 너무 예쁘죠? 오묘한 컬러의 수국들이에요. 라벤더, 핑크 모두 쓰기 편한 컬러죠. 디디스커스. 하늘하늘한 느낌이 러블리해요. 덴파레 예쁘게 활짝 폈어요. 큰 꽃꽂이나 시원하게 연출할 때 좋습니다. 오아이, 드라이하기 좋죠. 짙은 보라색이에요. 계속해서 많이 쓰고 있는 마가렛. 얼굴이 작은 스프레이 카네이션. 굉장히 귀엽습니다. 플라밍고 셀릭스. 고광나무. 스위트피, 향이 너무 좋고 줄기의 곡선이 아름다운 꽃이에요. 비슷한 톤으로 라넌큘러스. 사이즈가 손톱보다 조금 커요. 얼굴이 작은데 아주 귀여워요. 깨끗하고 동그랗고 예쁘게 펴서 오래가는 주시테라짜. 작약, 아직 봉오리인데 곧 얼굴이 엄청 커지겠죠. 꽃부터 잎까지 버릴 것이 없는 영춘화. 끝에 노란 봉오리는 활짝 펴서 앙증맞은 꽃이 돼요. 곡선도 우아하고 잎 크기도 적당해서 꽃다발부터 플로럴 꽃꽂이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존재감이 큰 수국, 여름에 빼놓을 수 없는 재료죠. 훌륭한 작품을 만들 수 있어요. 색깔이 다양한 리시안셔스, 오래갑니다. 아, 오월이어서 카네이션 소개가 꽤 있죠? 얼굴이 좀 작은 스프레이 카네이션, 또 유카리체리 카네이션.
속이 이렇게 핑크톤이 있어서 특이해요. 품종이 개량된 더 다양한 카네이션들이 있어요. 파스텔톤 카네이션도 유용하고요. 선물용으로 제작할 때는 멋있는 델피늄도 뺄 수 없어요. 제가 단골로 쓰는 필러들, 디디스커스와 마가렛, 작약, 맨스필드, 조팝나무, 목수국, 카네이션, 골든 부부젤라, 메밀꽃, 스카비오사, 후룩스, 후루룩, 별튤립, 무서웅 장미가시. 만개했을 때 속이 예쁘게 노랗게 벌어지는 동그란 화형이 예쁜 율두스, 매직 트렌드 장미이고요. 너무 예뻐요. 한 단의 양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드라이하기도 좋고 여러모로 활용하기 좋아요. 그리고 제가 요즘 많이 사고 있는데요. 기젤라 스프레이 장미. 색상이 예쁘고 얼굴이 동글동글하니 귀엽죠? 수명이 긴 편이고 가지도 작아요. 조팝인데 초봄의 길에서도 많이 보실 수 있는데 곡선으로 늘어지는 게 매력이고요. 팝콘처럼 꽃이 핀 것도 괜찮지만 저는 봉오리를 선호해요. 이런 봉오리를 사시면 천천히 피는 모습을 감상할 수 있어요. 또 너무 예쁜 소재 나무가 있죠. 이런 식으로 꽃이 피는데 얘도 이렇게 약간 굴곡이 있어서 떨어지는 느낌이 우아해요. 꽃봉오리가 모여있는 모습이 동글동글 예쁘죠? 그리고 포인트로 쓰기 좋은 스카비오사 레드, 스카비오사 퍼플, 요즘 제가 즐겨 쓰는 소재들이죠. 디디스커스. <laughs> 디디스커스랑 스카비오사는 느낌이 비슷한데 어떤 차이냐면 디디스커스는 꽃이 더 작고 레이스 같은 느낌, 스카비오사는 안쪽 부분이 좀 달라요. 헷.
이제는 작약이 끝나가는 시점이죠. 색깔별로 핑크, 레드, 화이트 많은 작약들이 나오고 있고요. 꽃을 고를 때 단단한 봉우리보다는 부풀어서 큰 것을 구매하시는 게 좋고요. 물에 꽂으면 바로 벌어져요. 너무 작은 것 같은 경우는 피지 않고 시들 가능성도 있어요. 수업용인데 다 필까봐 꽁꽁 싸매놨어요. 유월에도 이쁜 꽃 소개 많이 해드릴게요. 안녕!